안녕하세요. 노주현입니다. 에스앤씨시스템즈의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첫 모델이 돼서 2년이 됐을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20년 세월이 흘렀다니 정말 세월이 참 빠릅니다. 이 경쟁이 치열하기로 소문난 스탁론 시장에서 20년 연속 시장 1위를 차지한 것뿐만 아니라 사회공헌 활동에도 힘쓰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정말 대단하세요. 이런 모습을 보니 우리 회사가 어느새 시장을 이끄는 리더로 확실하게 자리 잡은 것 같아 모델로서 참 뿌듯하고 자랑스럽습니다. 이 모든 것이 여러분의 노력과 고객의 성원 덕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수고들 많으셨어요. 날이 점점 폭염으로 치닫고 있는데 건강관리 잘 하셔서 늘 새롭게 그리고 더 강하게 앞으로도 30년 아니 40년 동안 계속 승승장구하시길 바랍니다. 에스앤씨시스템즈 20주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